여러분들이 이것만 지켜줘도 소개팅이 만나기 전에 끝날 일은 없을 거예요. 제가 이 컨텐츠를 위해서 소개팅 어플을 열 개나 깔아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애를 코칭해주는 여자 연코치입니다. 소개팅은 어떻게 해서 받게 되었는데 혹은 소개팅 어플로 만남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소개팅에서 한 번쯤 만나보고 싶은 남자가 되기 위한 꿀팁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콘텐츠를 위해서 소개팅 어플을 열 개나 깔아보았습니다. 사실은 소개팅보다는 자만추를 추구하기 때문에 소개팅 어플도 살면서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어플마다 보여지는 남자분들의 첫인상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알려드릴 부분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정말 아쉬웠던 어플들의 경우에는 외모를 관리하는 것조차 모르는 날것의 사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런 어플들의 경우에는 사진보다는 상대의 가치관과 생활 패턴을 기반으로 매칭이 성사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아쉬웠던 분들이 더욱 자주 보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팅, 소개팅 어플에서 카톡까지 잘 이어가 만남까지 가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매력적인 프로필 사진을 장착하기입니다. 우리가 소개팅에서 서로 만나기 전에 사전 연락 없이 시간과 장소를 딱 정해서 만나는 경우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연락을 먼저 하게 되죠. 첫 카톡으로의 대화에서 남자분들도 여성분들이 너무 과한 보정이 들어간 사진을 프로필로 해놓으면 거부감이 드실 거예요. 여자들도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센 기본 카메라로 찍은 날것의 사진이거나 보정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서 남자분들이 막 눈이 엄청 커지고 V라인, V라인이 되시는 분들, 혹은 너무 귀엽게 뭐 이런 식으로 표정을 지어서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을 보면 보자마자 대화방에서 나가고 싶어지게 됩니다. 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적당히 포토샵도 하고 사진도 분위기 있게 잘 찍는데요. 아니면 주변의 여사친들이 보정을 해주기도 하죠. 그런데 보통의 남자분들이라면 이러한 기본기조차 안 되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축구 선수 사진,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애니메이션 주인공 사진, 혹은 본인 증명사진이 잘 나왔다고 해서 본인 증명사진을, 아니면 장근석 같은 거울 셀카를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런 사진들이 내 프로필 사진에 있다면 먼저 당장 지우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담배를 물고 있는 사진이나 차를 자랑하는 사진, 문신이 보이는 거울 셀카가 있다? 이런 사진들도 당장 카톡방에서 나가고 싶은 사진들입니다. 본인은 멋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자들 입장에서는 만나기도 전에 허세가 가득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남이 찍어준 담백하고 자연스러운 사진인데요. 주변에 한 명이라도 여자 사람이 있다면 회사 동료건 여사친이건 인생샷 한번 부탁해보세요. 저는 대부분 남사친들을 만나면 인생샷을 하나씩 찍어주곤 합니다. 남들이 찍어준 자연스럽게 웃고 있는 사진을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는다면 일단 그 사람에 대한 호감도 자체가 올라가게 됩니다. 왠지 모르게 사람 성격이 좋아 보이고 센스도 있어 보입니다. 아직 그러한 사진이 없다면 주말에 예쁜 카페나 드라이브 가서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해보세요. 단 여기서 힘을 주고 잘 나오려고 노력하는 사진은 안 되고요. 굉장히 우연히 찍힌 듯한 인생샷을 건지셔야 합니다. 물론 이때 본인이 외적으로 꾸미는 스킬이 부족하다면 헤어스타일, 수염, 코털, 피부까지 이러한 기본적인 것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는 말이지만 이 말을 하는 건 정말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도 지키지 않으면서 소개팅에서 성공하긴 어렵습니다. 남자분들 먼저 올리브영에 가셔서 눈썹 칼부터 사세요. 그리고 비비크림까진 아니어도 톤업이 되는 선크림이나 선쿠션 등을 함께 구매하셔서 이것부터 변화시켜 보세요. 남자분들은 화장이 아니라 이것만 바꾸셔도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 만약 눈썹 숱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아이브로우를 사서 눈썹 숱을 채워주시고요. 패션 센스가 떨어진다면 먼저 옷부터 제대로 갖춰 입는 게 좋겠죠? 너무 과하게 꾸미지는 않았지만 안 꾸민 것도 아닌 꾸안꾸로만 입어도 성공입니다. 만약 본인 외모에 자신이 없다면 한번 몸부터 키워보세요. 몸만 좋다면 기본 무지티만 입어도 호감도는 올라갑니다. 평소에도 본인이 한껏 꾸몄을 때 외모의 팔십 퍼센트 정도는 유지하고 신경 쓰는 버릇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자를 만날 때 정말 꾸며야 할 때 더욱 잘 꾸밀 수 있으니까요. 보통 남자분들이 안 꾸며봐서 그렇지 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잘하게 됩니다. 또 그런 본인 모습에 만족을 하게 되면 당연히 자신감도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여행 가서 찍은 사진, 운동하는 사진, 혹은 귀여운 강아지와 찍은 사진 등 이런 사진들을 프사로 해놓으셔도 좋습니다. 대부분 여행이나 운동, 그리고 강아지를 싫어하시는 여자분들은 없거든요. 프로필을 보면서 여행 좋아하시나 봐요, 헬스 하시나 봐요, 뭐 강아지 너무 귀엽네요 같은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을 너무 많이 도배해놨다면 사진은 최대 다섯 개까지만 올려놓으시고 다 지우시거나 나만 보기로 바꿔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너무 많은 것을 보여주게 된다면 호기심도 사라지게 되고, 특히 본인 얼굴 사진이 너무 많다면 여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은 자기애가 너무 충만하구나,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는구나, 이런 생각에 호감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사실 자기애가 충만한 건 굉장히 좋지만 여자분들 대부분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잘생겼지만 본인만 잘생긴 걸 모르는 남자를 좋아한다는 거죠. 이걸 욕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여자라는 존재 자체가 대부분 이런 생각을 가졌구나 하고 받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남자는 카톡 프사를 거의 바꾸지 않는 남자분들인데요. 실제로 어떤 남자분은 십 년 넘게 한 사진으로 유지하고 계신 분도 봤거든요. 이런 사람을 처음 보게 되면 십 년 전 사진을 아직도 이 사람 뭐지? 싶다가도 아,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궁금증이 생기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면 당신에게 호감이 생기기 마련이거든요. 두 번째는 대화를 하면서 상대방에게 급하게 마음을 표현하거나 웃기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자들은 소개팅이 들어왔을 때 일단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한번 나가볼까? 이런 생각으로 소개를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럴 때 대화를 하다가 현타가 오게 되면 바로 거기서 대화를 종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남자분들이 대화도 제대로 안 해봤는데 연락이 끊겼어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고민을 털어놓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물론 소개팅이라는 자리가 서로 연인을 찾기 위해 이루어진 자리의 의미가 크긴 합니다. 그럼에도 여자나 남자나 서로 너무 꼿꼿하게 각을 재거나 쿨한 척, 도도한 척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사람 친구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생각하세요. 가볍게 생각하고 친절하게 대화한다면 서로가 인연이 아니더라도 기분 상할 일은 없으실 거예요. 그러니 호감이 있다고 너무 과하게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들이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호감을 티를 낸 상황이 아니라면 여자들은 그런 남자들의 표현에 호감이 생기기도 전에 아, 이 남자는 연애가 고픈가 싶어 비호감으로 자리 잡게 되니까요. 또 웬만하면 상대와의 연락에 집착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개팅이던 소개팅 어플이던 서로가 연락이 티키타카가 되면 좋겠지만 일이 바빠 연락이 어렵더라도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연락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여자는 벌써부터 질려버리게 됩니다. 만약 연락을 잘 이어가고 싶다면 일이 바빠서 연락에 부담스럽지는 않은지 살짝 돌려서 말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웬만하면 축구나 군대 이야기는 하지 마세요. 카톡에서도 만나서도요. 그런 얘기를 듣자마자 여자들은 아, 이 남자 여자 제대로 안 만나본 쑥맥이구나 싶어서 도망가고 싶어지니까요. 그리고 본인이 유머러스한 사람이더라도 적당히 분위기를 훈훈하게 하는 정도로만 유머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 처음 보는 사이인데 상대의 개그 코드가 나와 맞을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분위기를 띄우고자 너무 오버하게 된다면 그저 가벼워 보이고 여자는 재미도 없는데 웃어줘야 되기 때문에 서로 힘들어집니다. 첫 연락과 만남에서 적당히 유머러스하고 말실수를 안 하는 남자는 여자가 다음에 또 한 번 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누가 봐도 쑥맥이거나 양아치가 아닌 이상 적당히 괜찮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약속을 잡을 때 센스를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여자와 내가 사는 지역에서 최대한 서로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녀의 집에서 너무 가깝지 않게, 그러나 멀지도 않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식사를 하게 된다면 서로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 음식은 어떤 건지 이야기하면서 자연스럽게 취향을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식사까지는 나도 그녀도 아닌 것 같다면 가볍게 디저트가 맛있는 카페에 가서 커피 한 잔 하자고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특히 소개팅 어플에서 쓰시면 좋은 방법인데요. 밥을 먹자니 부담스럽고 만나기 꺼려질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즘 날이 좋으니 산책 겸 예쁜 공원에 가서 커피 한 잔 하자고 해보세요. 센스 있는 여자라면 남자가 장소를 정하면 여자가 그중 맛집 리스트를 골라올 테지만 그게 어렵다면 남자 쪽에서 먼저 몇 가지 장소를 골라보는 것도 좋습니다. 식당이라면 예약이 가능한 곳이 좋겠죠. 카페라면 핫플이지만 웨이팅이 없는 곳으로 잘 찾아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첫 만남에 너무 많은 본인 이야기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집안, 부모님 이야기를 꺼내거나 전 여친, 소개팅 경험 등 이러한 것도 안 됩니다. 생각보다 많은 남성분들이 긴장해서 그런지 자신의 이야기만 오 분 넘게 늘어놓는 분들이 많은데요. 소개팅 상대방이 아닌 모르는 사람이 듣고 있어도 집에 도망가고 싶어지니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는 소개팅 어플 추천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